치즈 같은 데는 카이막 같은 데 두유를 첨가시키면 꽤 괜찮을 것 같은데요. 하시면 우유에다가도 두유를 첨가시키거나 두유에다 우유를 첨가시킨 제품 만드시면 제 기술입니다. 그다음에 그 생크림이나 휘핑크림에다가 두유를 첨가시키면 꽤 맛있습니다. 연유 같은 데도 이게 한번 해보시기로 이런 상품을 출시하시면 제 기술이 되겠습니다. 또는 뭐 두부나 이런 데도 오뎅 같은 데도 우유나 두유를 첨가시키거나 생크림, 휘핑크림을 첨가시킬 수 있는데요. 하시면 제 기술이 되겠습니다. 또는 치즈나 카이막에 생크림, 휘핑크림을 첨가시킵니다. 또 우유 같은 데도 두유 같은 데도 생크림, 휘핑크림을 첨가할 수 있습니다. 되게 맛있어요. 또 후라이팬에 설탕을 녹여서 달고나 설탕 이렇게 약간 카라멜화 시키면 식히게 되니까 카라멜화 시키면 그 다음에 좀 식혀지잖아요. 그러면 그걸 가루로 분쇄해서 파는데 이게 되게 맛있습니다. 이걸 우유에다 첨가시키거나 두유에다 첨가시키거나 치즈 또는 어떤 카이막 이런데 연유 같은 데 첨가시키거나 두부 또는 다른 데다가도 첨가시킬 수 있습니다. 편수타랑에서 하시던데 하시지 마세요. 부탁합니다. 그 다음에 달걀을 갖다가 우유, 두유에 첨가를 시키거나 달걀을 치즈에 첨가시키거나 또는 두부, 오뎅에다 첨가시키면 되게 맛있습니다. 또는 치즈를 두부에다가 첨가시키거나 치즈를 오뎅에 첨가시키거나 치즈를 카이막에 첨가시키면 꽤 맛있습니다. 치즈를 우유나 두유에다 첨가시키면 꽤 맛있습니다. 또는 유자청, 레몬청, 딸기, 바나나, 망고, 사과, 배, 귤, 오렌지, 파인애플, 수령과 체다, 주의산, 파마산, 지연, 천혜, 알로에, 귤청, 자몽청을 각각 이 제품들에게 내떠서 먹습니다. 우유, 두유 또는 계피를 첨가시킬 수 있어요. 또 이런 것들을 하시면 제 기술이 되겠습니다. 이렇게 또는 치즈 카이막에 계피 같은 걸 첨가시키거나 과일청과 과일잼을 첨가시키거나 두부 또 오뎅에다가도 두부 같은 데도 그럴 수 있습니다. 돼지고기, 소고기, 닭고기, 낙지, 오징어, 주꾸미, 깐소에, 고등어나 햄소세지, 기타의 등등등의 재료를 또는 불고기 소스, 닭갈비 소스 또는 뭐 이렇게 뭐죠, 바베큐 소스, 온갖 종류의 소스를 만들어서 치즈에 섞어주거나 두부나 또 약밥 같은 데도 아까 전에 이렇게 재료 다 들어갑니다. 약밥 양갱에도 들어가고요. 우리나라 떡 같은 데도 됩니다. 돼지고기, 소고기, 닭고기, 낙지, 오징어, 주꾸미, 간새, 고등어나 햄, 소세지를 넣어서 약밥과 떡 같은 데에 넣습니다. 떡볶이 떡과 가래떡 모든 떡에 상관없이 그렇게 하시면 제 기술이 되겠습니다. 저는 명란젓이나 명란알이나 이런 걸 튀겨가지고 알들을 넣을 수 있습니다.